보통 파산이라고 하면 뭘 떠올리세요? 아마 서류 더미에 둘러싸인 좀 딱딱하고 복잡한 법적 절차, 뭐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요. 근데 만약 그 파산한 사람의 재산이 수억 원짜리 명품 시계 컬렉션이거나 창고 하나를 가득 채운 10,000권이 넘는 책이라면 어떨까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오늘은 바로 그런 아주 특별하고 흥미진진한 파산 사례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빚진 사람의 재산을 공평하게 나눠줘야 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 바로 파산 관재인인데요. 이런 진짜 예상치 못한 상황에 딱 부딪혔을 때 과연 어떤 기발한 판단을 내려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해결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건요, 바로 실제 파산 관재인이 직접 겪고 작성한 기록입니다. 이분들의 역할이 뭐냐면 채무자의 재산을 최대한 잘 정리해서 빚을 받을 사람들, 그러니까 채권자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문서에 담긴 사례들을 보면 이 일이 단순히 계산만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엄청난 창의력과 통찰력이 필요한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미스터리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요. 와, 진짜 무슨 한 편의 추리소설 같아요. 파산 관재인이 채무자가 남기고 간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와, 이거 대박이다 싶은 걸 발견하면서 시작됩니다.
이야, 이 이름들 좀 보세요. 파텍필립, 아 랑에 운트 죄네, IWC. 시계 좀 안다 하시는 분들은 헉 할 만한 그런 최고급 브랜드들만 쫙 있죠. 서류상으로만 따져봐도 이건 뭐 수억 원은 훌쩍 넘을 것 같은 엄청난 컬렉션이었어요. 파산관재인 입장에서는 와, 이거 제대로 한 건 했다 싶었겠죠. 이걸 잘 팔면 채권자들한테 꽤 많은 돈을 돌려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당연히 이게 진짜 얼마짜리인지 알아보려고 전문가한테 감정을 맡겼습니다. 이 시계들을 안전하게 옮기고 보관하는데도 꽤 많은 돈과 노력이 들어갔겠죠. 그런데 정말 아무도 예상치 못한 진짜 쇼킹한 결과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전부 다 위조품, 그러니까 짝퉁이었던 겁니다. 수억 원의 가치는커녕 단 한 개도 진짜가 아니었던 거죠. 이 순간 이 사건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어버립니다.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은 아주 명확하고 또 뼈아픕니다. 파산 절차에서는 겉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특히나 감정이나 보관처럼 돈이 들어가는 일을 하기 전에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부터 확인하는 그 신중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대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가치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양이 문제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책이 말 그대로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면 이걸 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12,350권. 와, 진짜 숫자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지 않으세요? 이게 파산한 채무자가 운영하던 헌책방에 그대로 남아있던 책들이라고 해요. 파산관재인은 이걸 딱 마주하고 얼마나 막막했을까요?
그러니까 문제의 핵심은 딱 두 가지였던 거죠. 이게 무슨 엄청나게 비싼 희귀본 같은 게 아니어서 가치를 매기기도 애매했고, 무엇보다 그냥 10,000권이 넘는다는 이 양 자체가 문제였던 거예요. 이걸 어디다 보관하고 어떻게 팔아요, 일일이. 보통 일이 아니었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파산 관재인의 아주 현실적인 판단이 빛을 발합니다. 좋아, 한 권 한 권 비싸게 팔 생각은 버리자. 대신 이 골칫덩어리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데 집중하자. 이렇게 전략을 바꾼 거죠. 그래서 이걸 통째로 한 방에 사갈 사람을 찾아 나선 겁니다. 정말 똑똑한 접근법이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12,000권이 넘는 책을 전부 묶어서 딱 한 명의 구매자에게 200만 원에 팔았습니다. 책 한 권당 가격을 생각하면 뭐 얼마 안 되는 돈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요. 이걸 보관하고 또 따로따로 처리하는 비용과 시간을 생각하면 이게 바로 모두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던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례입니다. 이건 앞에 두 사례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한편의 법정 스릴러 같습니다. 파산하기 바로 직전에 특정 채권자에게만 돈이 슬쩍 넘어간 상황. 이걸 되돌리기 위한 시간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부인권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하면 무효화 찬스 같은 거예요. 빚진 사람이 파산 직전에 특정 친구한테만 야, 너한테만 먼저 빚 갚을게 하고 돈을 줘버리면 다른 채권자들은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런 불공평한 상황을 막기 위해 파산 관재인이 잠깐, 그 거래는 없던 일로 합시다 하고 돈을 다시 뺏어와서 모두에게 공평하게 나눠줄 수 있는 아주 막강한 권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 순서를 한번 보세요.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채무자가 파산을 신청하기 불과 2달 전에 두 명의 채권자가 채무자의 핵심 재산을 자기들이 다 가져갈 수 있는 법적 권리를 얻어버렸어요. 다른 채권자들은 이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걸 뒤늦게 발견한 파산 관재인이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 돈을 되찾아오기 위해 소송이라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 든 겁니다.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었던 거죠.
만약에 파산 관재인이 이걸 보고도 그냥 가만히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간단합니다. 그 두 사람만 돈잔치를 하고 나머지 수많은 채권자들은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야 했을 거예요. 하지만 파산 관재인이 이 부인권이라는 카드를 사용하면서 그 돈을 다시 모두의 공동지갑으로 되돌려 놓고 자, 이제 다 같이 공평하게 나눕시다 하고 판을 완전히 뒤집은 거죠. 그리고 결과는요? 네, 파산관재인의 승리였습니다. 법원이 파산관재인 말이 맞다고 손을 들어준 거죠. 그래서 특정인에게만 넘어갈 뻔했던 그 돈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모든 채권자에게 공평하게 분배될 수 있게 됐습니다. 정의가 실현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정말 독특한 세 가지 케이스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이야기들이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뭘까요? 그건 바로 파산 관재인이라는 역할이 단순히 서류 작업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로 성실해야 하고 때로는 창의적이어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공정함이라는 가치를 지켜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는 거죠.
핵심만 딱 정리해 볼게요. 첫째, 가짜 명품 시계 사건처럼 번지르르한 겉모습에 절대 속지 마라. 둘째, 산더미 같은 책 사건처럼 때로는 가치보다 효용성이 정답일 수 있다. 셋째, 마지막 소송처럼 불공평한 건 끝까지 싸워서 바로잡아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해내려면 타이밍이 생명이다. 이겁니다.
오늘 이야기들을 들어보니까 파산 절차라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그냥 앉아서 서류만 보는 게 아니라 때로는 탐정처럼 진실을 파헤쳐야 하고, 물류 전문가처럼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내야 하고, 또 변호사처럼 법정에서 싸워야 하는 정말 만능 해결사가 되어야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본 사례들 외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분들은 또 어떤 기상천외한 문제들을 마주하게 될까요? 아마 이런 예측 불가능함 속에서 공정함이라는 원칙을 지켜내는 것, 그게 이 직업의 가장 큰 숙제이자 보람이 아닐까 싶습니다.